안녕하세요. 일 년하고도 칠십일 일차 맞은 알코올 중독자 나눔 김입니다. 저 여지껏 아무 생각 없이 칠십 일 동안 저 혼자 유튜브를 찍었는데요. 한편으로는 뭐 재밌게 봐주는 선생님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쟤 왜 저래, 이상한 애야 하고 얘기해 주시는 선생님도 있었고, 또 에이에이 멤버들은 잘 봤다고 다 댓글도 올려주시고, 우리 또 선생님들도 댓글도 올려주시고 너무나 많은 거를 저한테 주셨습니다. 그런, 그런데 저희, 제가 아무런 노력 없이 그냥 찍기만 하고 올리고 그렇게 했는데, 오늘은 새로운 기법으로 동영상에 꾸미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 꾸미기를 열심히 작업을 해서 선생님들이 편히 볼 수 있게 올리려고 합니다. 선생님들께서도 재밌게 봐주시면 댓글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요. 특히 댓글은 제가 잘 달아드립니다. 댓글, 좋아요 잘 눌러주시고 잘 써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